Look at camera.
처음 본 순간부터 눈부신 미소에 이끌려 시간이 잠시 멈췄다 운명처럼 느껴졌어.
동물원 왔어요. 글쎄.
어제 집에 가고 오빠 보고 싶었어?
오빠 về nhà rồi có nhớ 오빠 không? Có đó. Nè.
I'm missing you.
Hai
자, 봐봐. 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 앙, 앙, 앙 먹다.
một hai ba vô, hai ba vô, hai ba 아, 아.
응은 맛이다. 이건 먹어야지.
미안해요. 미국에 십 년 동안 살았어. 그럼 뭐, 우리나라 말 많이 있었어.
미국에? 아,
하나, hai, ba, một.
아, 가위바위보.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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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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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이거.
네.
와.
어, 오케이.
This.
좋아. Xin cảm ơn. 먹어, 괜찮아.
맛은 괜찮다고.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Đây nè.
맛있어.
되게 좋았어.
맛있어. 가위바위보.
오케이. Very good.
야.
반반 먹어.
먹어줘.
대신 제가 먹고 소원 하나 드려줄게요.
아이고. 응. 먹어. 다 먹어. 오. 좋아.
한복에는 이게 안 어울리잖아.
어.
너도 빨리 변장해.
아니야, 저 아니. 카메라, 카메라맨.
안돼 안돼. 너도 어, 자꾸 내려가고.
아, 빨리 해.
진짜 빨리 해. 어우, 우리도 바쁘단 말이야.
Chiều nay em có đi dạy không?
Có.
Có hả?
자, 여기 보세요.
처음 너를 본 순간 두근두근 심장이 눈부신 그 미소에 난 멈춰서게 돼. 어색한 이 기분이 좋아 설레이는 맘 I do, I do, I do.
가자. 게임 삼십 분에 해야지.
처음이지만 난 네가 좋았던 믿음 이미 전했어 너의 뜻에서 우린 이대로
우리 실장님은 환장은 제일 많아요. Lấy số, lấy số một trăm đó, hiểu một trăm á, một trăm á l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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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ệt đấy. À, đây đây đây. À, nhấn nhấn nhấn, cắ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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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ắt. Ê, ê. Bao bao nhiêu bao nhiêu bao nhiêu? Bên kia, bên kia hả? Ô, bên kia hả? À, lắm một trăm cái khó lắm. Ờ.
대박.
시원하고 남편은 백 개 어려워.
어이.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지금 수엔네 큰애 삼촌 집에 왔습니다. 초대받아서요.
À, xuyên xuyên 오빠야, xuyên 오빠야. 아, chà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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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h rồi, chào anh rồi.
여기
Chị dâu đâu?
여기 남매, 남매.
À, chị dâu, chị À, handsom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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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À, đây là 오빠 와이프.
아, 오케이.
예수님.
Đẹp trai, đẹp trai. 아. 응?
오십 넘었어.
오십칠.
어,
오십칠이니까 오십팔 하니까.
왜 얘가 고모인데 고모가 더 어려.
À, vậy là thành ra cô là nhỏ tuổi hơn cháu đúng không? À, nếu mà cô thấy cô nhỏ hơn chính xác đúng rồi, cô vậy nhỏ tuổi lắm.
처음엔 멀리서 봤지만 그대가 가까워져 와 너무 자연스럽게 날 이끌었어.
우리가 지금 새우 낚시하러 가요.
순간 모든 게 멈추고 빛난 속에 작은 떨림이 춤춰.
À, xong chưa? Xong chưa? Xong rồi.
모르는 척했지만 맘이 가득 차 설렘이 가득 찬 내 미소가
자, 상근 씨, 상근.
박수!
펼쳐져. 처음으로 느끼는 네 흔적이 날 감싸 네가 있는 그곳으로 날아가.
쐐! 쐐!
처음 너를 본 순간 두근두근
오! Nice, nice, nice.
눈부신 그 미소에
대박이죠? 아, 자고만 이렇게 재밌다니까.
어색한 이 기분이 좋아.
자, 사진 한번 좀 찍어봐요. 아, 이야, 신난다.
설레이는 맘.
내가 신나, 내가.
I
아,
아,
do.
오케이.
아 선수야, 선수.
아이, 선수야.
숨이지만 난 네가 좋았던 리는 이미 전했어. 너의 뜻에서 시작. 우린 이대로 Stay, just stay. 내겐 또 벌자 시선으로 준비
이런 거 잡으시는
준비.
와, 이거 안 빠진다.
말 속에 맞다추 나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야, 그 파란 거 보이게 해봐.
예?
파란 거, 파란 거.
하나, 예, 여기. 상 받아요, 상 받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야, 밥은 왜 안 줘?
아니요.
아니요,
밥이 와야지.
안 먹다. 니우, 안타. 많이 먹어요.
엠베, 아니요,
Có cơm đi nhá. Là hướng là cơm đây nhá em.
아니요, 아니요, 엠베,
Em bé 먼저. Em bé ăn nhiều.
엠베, 아니요, 사랑해 아기야, 아니요, 배,
아니요, 배.
아니요, 배,
그렇게 해도 돼. 애기야 사랑해. 그렇게.
아니요, 엠베, 엠베. 스웨인이 참 애기라는 말을 좋아해.
Cho anh mấy cái muỗng này nhá.
근데 일본 사람들은 아, 일본 남자들 되게 많다.
Ăn cơm nhá, ăn cơm nhá. Hai ba vô, hai ba vô, hai ba vô.
Đặc sắc được chúng tôi thiết kế riêng cho mùa hè năm hai nghìn không trăm hai mươi bốn mang tên Khu hè cùng Hoa Tràng
여기 동물입니다. 처음 봤죠?
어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Viên sẽ được diễn ra từ ngày một tháng sáu đến ngày mười lăm tháng tám năm hai nghìn không trăm hai mươi bốn với các hoạt động thú vị kết
이쪽 가세요.
남는 건 사진밖에 없어요.
hợp giữa vui chơi và trải nghiệm thực tế.
Look at camera.
예, 카메라 여기 딱 있어.
이.
여기 여기 가보세요.
동물원에 왔어요.
가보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제 카메라 보세요. 하나, 둘.
어, 여, 얼굴 좀 보세요. 얼굴 좀 봐. 얼굴. 여기 얼굴. 어.
<laughs> 안 보여.
어, 어, 코뿔소는 잘 없는데.
숨은 그림 찾기. 아, 코뿔소네, 코뿔소.
<laughs> 똑같아.
아,
Swing swing.
Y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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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p.
얌 얌. Very
Correct. Correct.
수련 노래한대. 수련 노래한대. 야, 옆에 춤춰줄게.
저 nhún nhảy thử coi.
This, this is your mic.
Nghe nhạc.
아하.
Mic, mic. 너는 나의 에너지. Your song, little, little sing.
어, 이리 왔어. 감사.
Làm thử ấy, lấy nhảy thử coi, lắc lắc.
Nhạc nào cũng được hả?
Ờ.
Nhạc nào?
아무거나 괜찮아.
Cái nào được, muốn nào nhảy nào được.
오, 초.
À, 오 초, 오 초, năm rồi, nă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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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ây rồi, năm giây rồi.
어.
쭈쭈.
삼 초 반.
부끄러워.
일 초 했어, 일 초.
일 초. hai giây.
Shy?
음, 오케이, come on.
Rồi.
오케이, 오케이.
실장님도 열심히 있는 사진 찍어요.
좋아요. 난 이런 거 좋아.
어. 그래, 그렇죠, 그렇죠.
어, he's here.
어, 따라가세요. 따라가세요. 여기는 그 호치민은 제일 맛있는 식당이에요.
오늘 글, 글 겁나 쓰신 분 아니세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요.
겁나 썼습니다.
네.
쉬는 시간도 없이.
어, 오케이. 야, 이거.
Em.
네. 맛있게 드세요. Có cơm nhá như này. 음, 어, 어, 저 오빠한테는 느낌은 좋아요. 근데 오빠 저한테는 그 잘 배려해주고, 그리고 저한테는 관심 많이 해주고, 근데 오빠는 진짜 책임감 남, 책임감 남자예요. 그래서 저는 진짜 만족해요. 네.
우리가 보기에도 그렇게 느껴져.
<laughs> 어, vậy thì cái cảm nhận như vậy đúng không? Ờ.
뭐 하여튼 처음에는 용기를 내는 것도 쉽지 않고 두려움도 있지만 어찌됐든 이렇게 인연이란 곳에서 인연을 맺어서 인연과 인연을 맺어서 이 좋은 여성을, 아, 훌륭한 여성을 이렇게 어, 인연, 인연이 됐죠. 이제 실제로. 예. 참 훌륭한 여성이고, 예, 이 여성을 위해서 어, 남은 제 인생을 어, 헌신하도록 예, 노력을 해보려고요.
음,
우리 상진 씨는 가족들 한국에 쫓아오지 않게 잘하면 돼.
아, 예. 좋아서 쫓아오게 만들어야지.
어, 그렇지.
네.
예.
일정 동안 저희 회사에 대해서 느낀 점 간단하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예.
뭐 신랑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 업체 선정이고 아마 지인들 소개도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한 경로로 고민과 어, 뭐 난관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쵸.
근데 저 역시도 그런 경험을 많이 했고 그런 과정 중에 저는 인연을 만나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어, 다시 어, 선택을 하는 일이 있더라도 저는 이제 이 년 이 다솜 국제결혼 정보회사와 어, 연을 맺고 싶을 정도로 만족스럽고
감사합니다.
음.
어, 제가 고객이지만 어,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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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Ờ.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볼에 키스 한 번씩 해주세요.
À, ok.
어.
Ờ, hôn cái nha, à, thể hiện tình yêu thì hôn đi, à, hôn đấy, hôn đấy nha, hôn đấy.
어, 네. 네.
음.
Ờ,
어,
음.
rồi em hôn lấy lại cái đi nha.
입술에도 돼.
Ờ,
자,
입술에도 돼.
ờ, <laughs>
축하합니다.
<laughs> 오, 좋아, 좋아.
축하합니다 지금. Ờ, ok. 축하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À, 네.
네.